안녕하십니까, 김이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잠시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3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여름 휴가를 또 갔다 왔는데, 휴가 중에 많은 변화들이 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수입차 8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브랜드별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실상 내일 이제 오늘 이제 휴가를 마치고 왔으니까 오늘 좀 쉬고 내일 뭐 저녁 때쯤 이렇게 올려드릴까 생각을 했는데, 워낙 내용들이 조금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쉬지 않고 바로 출근을 해서 늦은 시간이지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아우디를 계획하시고서 알아보시다가 김이사를 알게 되셔서, 예, 요즘 이제 카페 회원가입 하시고 김이사와 카톡으로 소통하시고 뭐 통화하셔서 계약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부터 전하겠습니다. 그쵸. 아우디는 실제로 가격 비딩을 하면서 이렇게 알아보시다 보면 전국 전 딜러사가 거의 비슷비슷한 프로모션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때 김이사의 견적을 받으시면 비교를 해보시면, 받으셔서 비교를 해보시면 약 1%에서 4% 정도의 이렇게 큰 차이는 안 가지고 가고 요 정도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좀 더 좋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상 이 프로모션이 정말 좋아서 이렇게 움직이기보다는 회원님들이 선택하시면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여러 회원님들의 후기 또는 영상들 그리고 글들을 보면서 신차 검수와 사랑이네에서 출고 시에 해주는 작업 내용이 좋기 때문에 프로모션에 큰 차이는 없지만 선택을 하게 되었다. 그러니 출고할 때 그런 신차 검수하고 작업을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아우디 계약해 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끝까지 책임지기 위해서 많은 사업 부분들을 가져가죠, 김이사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글로 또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직접 출고 받으실 때 정말 행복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출고 후에도 프리미엄 케어를 책임지고 해드린다는 부분, 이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다음 벤츠, 이 벤츠를 상담하면서 느끼는 점은 이 벤츠가 이제 좀 많이 성향이 좀 바뀌셨어요. 예전에는 벤츠도 조금 좀 더 프로모션이 좋고 싼 모델을 좀 찾으시고 그런 모델들을 이제 구입하시기 위해서 많이 연락을 주셨다고 하면, 지금은 그런 부분보다 뭐 프로모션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보다 우리 회원님들 또는 우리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반자율 주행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 어떤 건지 또는 그 모델이 재고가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제 벤츠를 타시는 분들이 우리 회원님들도 그렇고 성향이 이제 좀 더 품이 있고 더 여유로운 분들이 더 많아지셨다라는 증거겠죠. 그래서 벤츠는 좀 다른 모델에 비해서 옵션 사항이 조금 떨어지기는 하지만 벤츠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가치 또는 지금 이렇게 또 벤츠를 또 타고 계신 분들의 어떤 그런 성향들을 봤을 때 거기에 이제 걸맞는 어떠한 것들을 느끼고 싶으셔서 많이들 찾으시는데, 반자율 주행 옵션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계약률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 벤츠를 구입하실 때는 이런 옵션 사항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좀 잘 좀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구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BMW 요즘 뭐 난리 법석이죠. 이 BMW 프로모션에 대해서 광고를 하고 있는 업체들이 문제예요. 사실상 BMW 코리아에서는 항상 안정된 그러한 광고 그리고 공지를 해주고 있는데, BMW 그 코리아로 입항하고 있는 이 물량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 많은 이 업체들이, 그죠? 딜러사들이 아닌 업체들이 엉뚱하게 노이즈 마케팅을 펼쳐서 시장을 흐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BMW 특히 X 시리즈 알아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뭐 많은 분들이 그래요. 김이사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그런 부분들을 이용하고 싶으나 김이사는 출고가 좀 너무 늦게 된다라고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빨리 출고될 수 있는 쪽으로 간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쉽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다른 쪽에서 계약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결국은 다시 되돌아오셨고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왜냐면 지금도 여기 안에 못 들어와 있고 지금 밖에도 지금 X7이 한 대 서 있는데 화이트가 그 이유는 뭐냐면 김이사는 정확한 공지를 해드리죠. 그리고 여유 있게 안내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 9월 달에 출고가 가능하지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9월 달에 가능할 수도 있으나 행여나 잘못됐을 경우에는 10월 달에도 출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 여유를 갖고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안내를 드려요. 뭐 예를 들어 9월 달에 출고될 수 있는 확률이 뭐 거의 뭐 95%가 돼도 김이사는 항상 5% 때문에 10월 달에 출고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에요. 이건 왜 그러냐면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대기번호를 받았는데 대기번호가 예를 들어서 5번 또는 6번이에요. 그러면 이럴 때는 사실상 한 6대만 들어와도 9월 달에 출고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4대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또는 3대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배정표가 나와 있으나 배정표대로 재고가 움직이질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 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염두를 하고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드리는 게 맞는 거예요. 만약에 9월 달에 꼭 받으셔야 되는데 못 받게 됐을 때의 경우 이땐 정말 난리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좀 여유를 갖고 조금 느긋하게 좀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인정을 해주시고 양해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뱉은 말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계약한다에 받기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글을 쓰고 떠든다라고 치면 언제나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을 것이고 출고도 바로바로 됩니다라고 안내를 드리겠죠. 그러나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바로 그냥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소리를 듣지 않고 항상 안정되고 여유롭고 품위 있게 뭔가 움직여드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여유 있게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인정을 해달라. 그래서 BMW는 사실상 물량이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으나 헛소문으로 인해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혼란에 빠졌고 지금 계약을 했으나 다시 해약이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그런 부분 때문이다. 그래서 사실은 그렇지 않으니 확실하게 알아보고 계약 진행하시고 천천히 느긋하게 대기하고 계시는 부분이 좋다. 그리고 또 한 가지, 6GT는 사실상 단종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미 계약하신 회원님들도 많으시고 지금 대기 순번 빠르게 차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출고를 못 받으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공지해 드립니다. 지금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중간에 3개월 정도 정상적인 입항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배에 실려야 되는 중요 모델들이 먼저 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단종이 된 6GT의 재고가 아마 본사에는 어느 정도 있을 법한데 실리지 않고 지금 중요한 모델들이 먼저 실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완전히 극소량 또는 아예 안 실려서 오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제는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확률을 가져가셔야 되고 인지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김이사는 기다릴 거예요. 이게 애매모호한 게 지금 딜러사별로 한 대, 두 대 요렇게 배정받고 있어요. 매달. 지금 우리 회원님들은 여러 군데를 계약을 해두셨기 때문에 또 대기번호 순번도 잘 관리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9월, 10월, 11월까지 해서 계약하신 모든 분들이 다 출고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해외에서 유럽 쪽에서 재고가 너무 많지 않아서 거기서 소진이 돼버리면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실상 단종이 돼서 만약에 입항을 안 한다는 공지가 뜨면 제가 계약하신 모든 분들께 미리 준비하실 수 있도록 굉장히 빠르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MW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X 시리즈 물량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소문이 났었으나 사실상 많이 들어오질 않는다. 그리고 BMW 코리아에서 아직까지 2차 배정분에 대해서 충분한 공지가 안 돼 있고 명확한 공지가 안 돼 있으므로 8월 말까지 2차 배정분에 대해서 정확한 공지가 될 때까지는 조심스럽게 계약을 진행하셔야 된다는 부분, 이 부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고, 자, 다음 지금 저 포르쉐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계약을 하고 진행하기에는 거의 1년씩 기다리셔야 되죠. 너무 힘들어요, 기다리시는 게. 그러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시장 경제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해약률이 굉장히 높은 브랜드입니다. 왜? 그만큼 고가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유 되시고 조금이라도 빠르게 출고를 받고 싶은 분들은 지금 대기 계약을 하시고 스탁이 움직이는 부분으로 출고를 받으시는 게 좀 빠르게 출고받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포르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좀 생각을 하시고, 다음 랜드로버 브랜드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지금 랜드로버 프로모션이 조금 안 좋은 시기라고 다들 알고 계신데 김이사 쪽이랑 계약하시는 분들은 와우 하고 놀라실 정도로 괜찮은 프로모션들을 받고 계시죠. 좀 랜드로버는 좀 사실상 좀 조용히 조용히 좀 움직이고 싶어요. 그래서 뭐 이 영상도 제가 뭐 클릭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구독자도 없고, 그죠? 뭐 댓글도 제가 아예 못 달게 만들어 버렸고, 그죠? 우리 이달의 프로모션 회원님들 참고하시라고 올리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에 큰 의미를 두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영상도 많은 분들이 보시지 않을 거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께만 이제 뭐 올려드리고 보여드리는 영상이라 생각하고, 랜드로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좀 우리끼리 그냥 조용조용히 그냥 우리들만의 리그를 펼치자고요. 이건 뭐 떠들어서 뭐 또 이 우리가 또 좋은 프로모션을 해줄 수 있는 게 그 적용해드려서 출고해드릴 수 있는 그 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랜드로버 모델을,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뭐 이쪽 그 모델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조용히 카톡 주시고, 뭐 주변의 지인분들한테도 소개해 주지 마시고 조용조용히 해서 우리들끼리만 조용조용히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입차 8월 프로모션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출고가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왜? 지금부터는 프로모션이 계속 좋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실 필요가 없어요. 김이사는 지금 9월, 10월, 11월, 12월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출고를 받으셔야 되고, 리스로 진행하시면서 뭔가 지금 움직이셔야 되는 분들, 또는 지금 당장 차를 좀 바꾸셔야 되면서 뭐 현금 또는 할부로 구입하셔야 되는 분들이 지금 8월달에 출고를 받으시는 거고, 좀 여유 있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8월달에 출고 받으시는 게 아니고 9월, 10월, 11월, 12월에 출고 받으시는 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이 부분 잘 인지하셔서 저하고 편안하게 소통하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하나를 더 찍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리스 때문에 영상을 더 찍을 거니까 혹시 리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다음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수입차 8월 프로모션에 대한 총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